아로카어 유에스에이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인도 전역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 미니 트럭 segment의 최신 모델, 별표 별표 이천이십오 타타 에이스, 타타 에이스, 별표 별표를 살펴보겠습니다. 타타 에이스는 수십 년 동안 신뢰받아온 이름입니다. 그리고 이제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이십오 년형 아바타로 돌아오며 그 어느 때보다 더 강력하고 더 스마트하며 더 효율적인 모습으로 진화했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신형 타타 에이스는 기존의 아이코닉한 컴팩트한 크기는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한층 더 과감하고 신선한 전면 디자인을 적용했습니다. 날카로워진 헤드램프, 크롬 장식이 들어간 새로운 그릴, 그리고 현대적인 범퍼 디자인이 더해져 한층 프리미엄하면서도 터프한 인상을 줍니다. 타타가 단순한 실용성을 넘어 거리에서의 존재감까지 고려했다는 점이 분명히 느껴집니다. 차체 크기 측면에서도 이천이십오 에이스는 여전히 좁은 골목과 도심 도로를 자유롭게 오갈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라스트 마일 배송, 소규모 사업자, 그리고 기동성이 중요한 fleet 운영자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적재함은 이전보다 더 넓고 길어져 기동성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더 많은 적재 공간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을 살펴보면 신형 타타 에이스는 두 가지 엔진 옵션을 제공합니다. 에스 육 기준을 충족하는 이 기통 디젤 엔진과 씨엔지 모델입니다. 두 엔진 모두 연비와 토크 중심으로 세팅되었습니다. 디젤 모델은 약 이십 마력과 사십오 뉴턴미터의 최대 토크를 발휘하며 CNG 모델은 도심 배송에 적합한 낮은 유지비가 강점입니다. 연비 또한 매우 인상적입니다. 디젤은 최대 이십이 킬로미터 리터, 씨엔지는 약 이십칠 킬로그램당 킬로미터로 동급 최고 수준의 연료 효율을 자랑합니다. 이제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식료품, 가구, 건축 자재, 택배 등 어떤 화물이든 에이스는 거뜬히 소화합니다. 최대 칠백오십 킬로그램의 적재 용량, 튼튼한 leaf spring 서스펜션, 그리고 업그레이드된 브레이크 시스템 덕분에 언덕길 출발, 포트홀, 장거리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컨트롤을 제공합니다. 이 트럭은 다양한 도로 환경에 대비되어 있습니다. 타타는 편의성과 안전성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실내는 향상된 방음, 현대적인 대시보드 디자인, 그리고 더 넓어진 legroom을 제공합니다. 파워 스티어링 덕분에 도심 주행이 훨씬 수월하며 모든 날씨에서 편안함을 원하는 고객을 위해 에어컨 옵션도 제공됩니다.
유에스비 충전 포트, 휴대폰 거치대, 디지털 계기판까지 갖춰 운전자 친화적인 작업 공간을 완성했습니다. 안전 사양으로는 전륜 디스크 브레이크, 안전벨트 알림 기능, 그리고 강화된 충돌 안전 구조가 적용되었습니다. 또한 사업자를 위한 실시간 차량 진단 시스템과 fleet tracking 기능도 제공되는데, 이는 이 세그먼트에서 진정한 game changer라 할 수 있습니다. 가격도 중요한 요소죠. 이천이십오 타타 에이스의 시작 가격은 약 별표 별표 사십이만 오천 루피, ex-showroom 기준, 별표 별표로 예상되며 선택한 trim에 따라 가격은 상승합니다. 향상된 연비, 낮은 유지비, 그리고 인도 전역에 구축된 타타의 탄탄한 서비스 네트워크를 고려하면 매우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소규모 사업자와 배송 스타트업에게는 별표 별표 높은 투자 대비 수익, 알오아이, 별표 별표를 기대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 커스터마이징 옵션도 다양합니다. High side 적재함, 냉동 박스, food delivery 모듈 등 다양한 옵션이 제공됩니다. 과일 상인, 유제품 유통업자, 전자상거래 배송 fleet까지 어떤 사업에도 맞춤형 에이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미니 트럭 사업을 시작하려는 분들이나 기존 차량을 업그레이드하려는 분들에게 이천이십오 타타 에이스는 반드시 고려해볼 만한 모델입니다. 타타의 전설적인 신뢰성과 최신 기술이 결합된 모델로 더 나은 연비, 강인한 디자인, 그리고 낮은 유지비를 갖춘 현대적으로 재탄생한 진정한 다카 코도다이, 다카 카더데이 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새로운 이천이십오 타타 에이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디젤과 킹기 중 어떤 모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이미 타타 에이스를 운용 중이라면 여러분의 비즈니스에서의 실제 성능도 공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카어즈 크레이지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더 많은 실사용 자동차 정보, 리뷰, 비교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